자, 구백구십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좌표평면에서 포물선 얘를 포물선 얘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 직선 L을 또다시 평행이동을 통해서 직선 L'으로 옮겨보고 싶다고 합니다. 이때 두 직선 L과 L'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하고 그 D의 제곱이 알고 싶다고 해요. 그럼 얼마나 평행이동이 됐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자, 우리 포물선, 즉 얘는 이차 함수 형태입니다. 둘 다. 그러면 평행이동이 되더라도 그래프 모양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. 폭도 일정하고요. 그쵸? 그러면 나는 그래프의 꼭지점들이 평행이동했다고 봐도 되죠. 다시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꼭지점을 찾아주기 위해서 일 더해주고 일 빼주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. 그럼 요놈의 꼭지점은 일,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 다음 y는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절반의 제곱인 삼십육 더해주고 삼십육 빼주고 뒤에 삼십까지 써주면 여기가 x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육, 즉 꼭지점이 육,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꼭지점들만 봤을 때 x축으로 얼마만큼? 오만큼 이동이 된 거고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이 된 거예요. 맞나요? 그럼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지금 L이라는 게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었잖아요. 그럼 얘를 평행이동을 해서 L'을 만들고 싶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도형의 이동이니까 x축으로 오만큼 이동했다고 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오, y축으로 마이너스 오니까 y 플러스 오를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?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두 배의 y 플러스 오는 영이 되고요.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나와주죠. 자, 이때 평행이동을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요놈과 요놈은 평행합니다. 그럼 이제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돼요. 자, 평행한 두 직선이라고 하면 한 직선 위에 임의의 점 아무거나 찍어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면 다른 점에서도 마찬가지 거리를 구하면 이 거리들은 다 같죠? 맞나요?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요놈 위에 점 아무거나 찍을 거예요. 영, 영이 제일 편하겠네. 그쵸? 그럼 영, 영으로부터 얘까지 거리가 바로 d가 되는 겁니다. 즉 루트 x계수의 제곱 플러스 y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빵빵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루트 오분의 십오가 되면서 삼 루트 오가 나와주죠. 근데 얘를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구, 오, 사십오, 결국 사십오가 답이 되어주는 거네요.